안녕하세요. 부산 북구 금곡대로 303번 길 22 정릉빌딩 101호에 위치한 세종부동산에서 3월 17일 기준 오늘의 시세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화명롯데낙천대 59타입 매매 3억 8천만 원에서 4억 2천만 원, 전세 2억 8천만 원에서 3억 2천만 원, 84타입 매매 5억 5천만 원에서 6억 2천만 원, 전세 3억 8천만 원에서 4억 원이고 116타입 매매 8억 3천만 원에서 9억 원, 전세 4억 5천만 원에서 5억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화명롯데낙천대 단지 정보입니다. 1950세대로 모두 15개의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주차대수는 2269대 세대당 1.16대이고 준공은 2002년 10월에 완료하였습니다. 입지 환경도 보겠습니다. 지하철 2호선 화명역과 KTX 구포역이 인접하여 있고 덕천 IC, 대동화명대교, 금곡대로 등 시내의 이동이 편리한 광역교통망이 형성되어 있으며 화명동 중심상권 인접 롯데마트, CGV, 베스티안 부산병원 북구보건소 등 편리한 생활인프라가 형성되어 있고 화명생태공원, 금정산책로, 부산 화명수목원 등 쾌적한 생활환경을 가지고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 학군 정보입니다. 명진초등학교와 화신중학교가 가깝게 위치해 있으며 명진초등학교가 195m, 화신중학교가 223m 거리로 등하교가 안전하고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화명롯데낙천대 대표부동산, 세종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051-365-0078번으로 연락주세요.